안녕하세요, 파란만장입니다. 오늘은요, 갤럭시 S10 제품을 조금 확인을 해보려고 여기 디큐브시티에 나와 있고요. 이곳에 이제 삼성 스토어 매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발표된 제품들을 조금 실제로 만져보고 확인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디스플레이 부분 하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무게 요 정도 선에서 아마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실제로 제품 제가 수령을 해본 후에 디테일하게 한번 리뷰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음, 삼성 스토어 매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 제품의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바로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되었던 슈퍼 아몰레드에서 한 단계 진화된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색 표현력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 홀을 제외하고 전면 전체를 디스플레이로 가득 채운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는요, 생각보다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전체 화면에서 카메라 부분이 가려지는 게 조금 싫으신 분들은요, 설정에서 카메라 부분을 가리지 않도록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 기존의 시원시원한 화면이 조금 답답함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기능은 크게 사용되지 않을 듯 합니다. S10 제품과 S10e 제품은요, 전면에 카메라가 한 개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요, 카메라 홀이 화면을 가리는 이 답답함 정도가요, 상대적으로 작지만요, S10 플러스 제품의 경우는 전면에 듀얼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답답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이번 제품에서도 엣지는 그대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S10e 제품의 경우는 엣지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이번 제품에서 또 한 가지 눈여겨보실 부분이 바로 카메라입니다. S10 제품과 S10e 제품은요, 전면에 한 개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져 있지만 S10 플러스의 경우는 전면에 듀얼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전면에 한 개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었다라고 해서요, 전면 카메라의 광각 기능이 없는 건 아닙니다. 후면 카메라의 경우는요, S10e 제품은 두 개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S10과 S10 플러스는 각각 세 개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광각, 표준 줌, 망원 렌즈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광각에서 매우 넓고 시원한 화각을 느낄 수 있고요. 망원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줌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촬영했을 때 얼마만큼의 화질과 색감, 성능을 보여주는지는 실제로 제품을 수령한 후에 정확하게 테스트를 해야만 안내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삼성 갤럭시 S10 간단하게 조금 만져보고 왔는데요.
일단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기존의 노트 사용하셨던 분들이 만약에 이번 제품 한번 만져보시면 정말 가볍다는 거 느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생각보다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카메라 부분이 조금 답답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크게 답답함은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뭐 이게 답답하다라고 하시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 카메라 부분에 액정을 안 가리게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사용하시면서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는 부분이라 괜찮을 듯 하고요. 카메라 기능도 상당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줌, 광각, 그 다음에 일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스마트폰을 단순히 전화 기능만 사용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기능에서도 상당히 좋은 점수 줄 수 있을 듯 하고요. 나머지 이제 뭐 씨피유, 지피유 성능 이런 부분은 뭐 어차피 이제 오늘 언팩 행사에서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성능은 전반적으로 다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고요. 지금 삼성 스토어 매장에는 벌써 이 사전 예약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괜찮은 뭐 사은품도 제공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얼른 얼른 뭐 구매하실 분들은 사전 예약하셔서 이 사은품까지도 함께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미 저는 뭐 예약을 했고요. 이제 자세한 거는요, 해당 제품 수령하고 나서 실제로 카메라 성능이 어느 정도 바뀌었는지는 추후에 제가 한번 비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가볼게요.